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 솜사탕인데요. 자, 오늘은 거기 수원의 매탄동에 왔는데요.
여기에 사탕 있네?
제가 인형 뽑기에서 초파를 뽑았어요. 그 밀리는 거 있잖아요. 밀리는 거 거기서 뽑았거든요. 동생아, 동생아, 어? 동생아, 이거 줄까? 줘요? 정말요? 줄까요? 자, 달라는군요. 일단 간단하게 소개만 하고 동생한테 줄게요. 자, 일단 여기 입이 빨갛고요. 이거 귀하고 뿔이 삐뚤어져 있어요. 그리고 꼬리가 이렇게 휘어져 있고 원피스죠, 초파는. 아, 제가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목이 다시 찍어야 돼. 아니구나. <laughs> 아이, 죄송해요. 자, 이거 봐요. 자, 이렇게 빨간 해 이거 다리 깨어같이. 이거 여러분 알로하 식스테일 아시죠? 그거 뽑을 뻔했는데 이만한 거 뽑을 뻔했는데 진짜 아깝게 못 뽑았고요. 어쨌든 되게 귀엽습니다. 코도 있고. 동생아 일로 와봐. 여기로 와봐. 여기로 와. 차렷. 열중 샷. 경례. 차렷. 열중 샷. 손.
뭐야?
손 이렇게 이렇게. 자, 가져. 고맙다고 해야지.
고맙습니다.
자, 짜자자자자.
원숭이 꼬리랑 똑같대.
자, 동생한테 줄 거야. 모두들 안녕. 간단하게 초파 인형 소개만 했어요. 안녕.